진짜 개만지.
근데 뭔데 스카가?
어, M16이다.
유튜버 연학사라고 하면 집에 나오거든.
스카.
나오는 진짜 진짜 구독자 4천 명.
AKM AKM.
액겜.
나옴 진짜. 아줌마 유튜브 하잖아요.
겜.
응.
거기 이 전 여친분도 나오고.
토미건. 어, 애답.
다 있나?
나야. 나야.
예, 다른 거 많잖아요.
맞아.
이상한 총 사는데
에미사.
이거 얼마예요?
그거 천 원.
이거 새로운 거, 어?
어 뭐야?
부스스, 예?
뭐가 제일 좋아? 어?
말 무슨
이게 이천 원씩.
이게 천 원이에요?
아니, 이천 원. 니는 천 원.
에
아, 천 원이에요?
야 소라이가 이거다.
칠백 원.
맞다.
나라면 딱 사겠다.
이거 M4.
얼굴 공개 한 번도 안 했다 이거.
아, 이거 스카네.
나 안 나.
쭈리 일로 와라, 뭐 살까?
내가 사줄 거가.
천 원이에요.
뭐가?
아니, 일단 골라봐라.
이천 원. 어.
부스스 있고, M16.
아니 에미사 사라 에미사 있었다 이거.
어?
어.
에미사 어딨고?
이거.
에미사 사라 에미사.
구돈 아니.
에미사 살까?
나갔어 에미사.
저 이거, 사- 이거 주세요.
이건 뭔데?
에미사요.
에미.
에미사요!
직분에 올라갔는데.
얘가요. 얘한테 고무줄 잘해요.
아니 왜 내
지금 얘한테 가요. 자, 이제 애들 지금 운동 좀 할까 다 같이.
야!
다 같이 운동 좀 하자.
너 운동하는 거 찍어줄까?
에이, 저 진짜 개 잘해요. 보세요.
아이 미치겠네.
저 보세요. 저 보세요. 진짜.
어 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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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여기서 뭐 하지?
니는 왜 가방 메고 하는 건데?
아 힘들어 뒤지겠네.
어, 근데 얘
언니 진짜 잘하네.
아 이거 더 할 수 있다.
갑자기 연합사에서 운동
아니 씨발 연예인
미친년.
아이,
야야 모른 척 모른 척.
야! 아 뭐?
쟤
니 좀 납치야 그냥 씨발.
아니 운동하지 말라고.
아 힘들어 뒤지겠네.
문방구에서 운동하는 사람 어디 있는데? 아 요 있네 이 새끼야 요 있네 요.
혼나야겠다.
와 팔 근육 짱 짱해진 것 같은데.
감자 있네 감자.
아유, 만지 보이소. 만지 보이소.
아이 웃긴다.
뭐야? 어, 설마. 아, 에바.
왜 왜?
에바.
진짜 지겹다.
야.
유명한 카드 없는데요.
사실 경태 좀 학교 좀 가라.
또 지랄.
내가 엉덩이를 가만히
내려가라고.
진짜 새끼.
있어야 돼.
아, 애미 뒤잖아.
엉덩이를 가만히 있어야 돼.
아니 가라.
야, 나 어저께
주인공 되고 싶나?
어, 나 농구생한테 배워줬거든.
나가라.
왜 이걸 찍어요?
엉덩이를 가만히 있어야 돼. 이렇게 시작할 때.
아
내려갈수록 가만히 있고 위에만 해야 돼.
남자를
그게 그러니까 더 힘들어. 해봐 한 번만 해봐.
농구쌤 해봐라면 못하는 거 아니야?
아디다스.
아 근데 해봐 해봐 해봐. 정확한 자세 나한테 알려줬어.
아, 돌아보겠네.
이거 가만히 있고 일단 엉덩이가 내린, 내린 채로.
안녕히 계세요.
이게 시작 자세.
예. 예, 훔쳤어요, 이 새끼.
이게 시작 자세.
예, 훔쳤어요, 훔쳤어요.
이게 시작 자세.
야, 얘 졸라 힘.
맞지
계산했어.
니 하나도 못하는데.
맞지.
야, 니 해봐.
나왔다는 거임.
야 솔직히.
어 그렇게 하는 거임.
아, 뭐하냐, 가자.
하는 거임.
그지?
다 상했네.
엉덩이 내린 채로, 아니 내린 채로. 어, 이게 이게, 이게 시작되지.
아 명찰 없어. 아, 씨.
이거만 왔다 갔다 하는 거.
명철 살아.
엉덩이 가만히 이렇게 내린 채로만 있으라고.
명찰이. 아 가자고 새끼들.
이렇게 하는 거라고.
그렇게 내리는 건
얼마예요?
아니 맞아요.
아니지. 너무
진짜 바로
얼마예요?
내려놨다.
잘 해주세요.
일자지 500원.
해주세요.
야 이제 가자.
아니 팔굽혀펴기 하면 이렇게 올라간다니까.
가자고.
이제 내가 다시 해볼게.
엉덩이 허리에 딱 힘주고 엉덩이를 안 움직여야지 고정시켜.
막 김상윤 잘 봐라 임마.
가자고 좀 씨발놈.
야, 닌 내 업고 해야 되는 거야, 이거.
엉덩이 내린 채로.
갑자기 운동을.
이 좀 이상한데.
니도 올라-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거든.
엎혀라. 엎혀라.
이 새끼는 엉덩이가 큰 거이.
맞아요.
응, 존나 큰 거.
아!
내려줄까?
또라이야.
에바 장치 데스네. 오케이 바이.
뭐하냐 거기서.
그런 거네.
야 피클이 하나 가져와라.
아 명찰 어떡하지? 사람 많을 때가 되는데.
사람 많다.
아 빨리 좀 가자.
지금이다.
갑자기.
아예 피클이 쌤이에요.
아 폰 넣어야 된다.
아.
혹시 몰라 걸릴 수도 있으니까.
안 찾아야 아니.
나는 너를.